이슬아의 창작 동료 인터뷰집을 읽었습니다. 황소윤, 김규진, 장기하, 강말금, 김초희, 오혁 등 매력 있는 예술가들과의 대화를 담았습니다. 이 인터뷰집은 그들이 어떻게 성공하게 되었는지, 그 기술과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비법을 알고 싶은 분들에게는 좋은 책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과의 진솔하고도 풋풋한 대화가 마치 정말로 대화하는 듯 가볍게 다가왔습니다. 그것이 이 인터뷰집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삶을 살고 어떻게 예술을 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즉, 결과나 성과주의가 아닌 하나의 과정으로서의 삶을 바라보고 그 이후의 삶까지 바라보고 질문합니다. 어, 가장 재미있었던 부분은 의외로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분들이 아닌 김규진 님이었습니다. 레즈비언으로서 남들처럼 직장을 잡고 웨딩을 올리고 사람들의 부정적 시선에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강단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당함과 개성이 너무도 좋아 보였어요. 한국 사회에서는 항상 소수자를 피해자로서 연민의 대상으로서만 바라보곤 했었잖아요. 전 여기서 내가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생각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들 또한 자신들의 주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활동하고 나름의 방식으로 싸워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너무 간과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녀의 살아가는 이야기를 듣고 용기와 배움을 얻은 것 같아요. 예술가들의 이야기는 그들의 작품이 어떻게 그러한 방향으로 나올 수 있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예술도 예술이지만 그 삶의 방식으로부터 결과물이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죠. 가볍게 대화를 나누는 마음으로 애정하는 예술가들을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